안녕하세요. 저희 집 그 싱크대 앞인데요. 오늘 아침에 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런, 제가 여기 12년 살면서 <laughs> 이런 적은 처음이거든요. 진짜로. 네, 욕실하고 그 베란다, 그 세탁기 이런 데는 다 나오는데, 여기 이 주방 여기 안 나오더라고요. 물이. 그리고 이 온수 쪽, 요 온수 쪽도 안 나오고 이렇게 해도 안 나오고 완전히 먹통인 거예요. 그래서 물도 화장실에서 떠다가 커피 타먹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오전에 급한 나머지 이제 드라이기도 해봤는데 소용이 없고 수건, 물수건, 뜨거운 물, 물수건 했는데도 아무 기별이 없어요. 그래서 요 스팀 다리미가 집에 있어서 요걸로 이 온수 쪽으로 우선 해봤어요. 그랬더니 온수 쪽은 풀어지더라고요. 풀어지고 온수만 나오고 이 냉수 쪽은 아예 계속 먹통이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온수가 온수 나오는데 냉수는 아예 안 나왔었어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요. 그래갖고 한 1시간 전에 요걸로 또 더 심하게 얼을까봐 혹시나 풀어질까봐 요걸로 이렇게 싸놨어요. 요 안쪽이랑 요 중간 연결 부위랑. 그래서 부들부들한 그 뽁뽁이 있죠. 왜 물건 싸고 이렇게 나 그 사면서 물건 싸서 이렇게 주는 그 뽁뽁이들이 있잖아요. 왜 집에 택배하면 그런 거를 여기다 싸고 잘라서 싸시고 이쪽에다 그냥 한번 싸놔봤어요. 그리고 이제 벽에서 이렇게 파리가 냉기가 나와서 <laughs> 잘라서 이렇게 붙였어요. 그리고 이제 한 시간 정도 지났을까 이제 물을 이렇게 쓰면서 계속 신경이 쓰이죠. 냉수가 안 나오는데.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봤더니 이게 뜨거운 물이, 찬물이 이렇게 이제 잘 나옵니다. 진짜로. 아유, 네, 물이 안 나오니까 정말 답답하더라고요. 아유, 이렇게 해서 굳었습니다. 돈이. <laughs> 수리비가 굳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아유, 싱크대 이제 설거지 좀 하고, 아유, 저희 집 좀 지저분한데 요 스팀 다리미 조그만한 거 요걸로 요렇게 우선 조금 해보고 막판에 안 되면 요 뽁뽁이 요거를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 뜨거운 물보다는 낡고, 뜨거운 수건도 그때뿐인 것 금방 식잖아요 또. 네, 스팀 다리미 적극 추천하고요. 스팀 다리미 하니까 스팀 짜니까 진짜 뜨겁더라고요. 저기가 금세 뜨거워지더라고요. 이 수전이요. 그러니까 수전 부위를 감싸시면은 이렇게 스팀 다리미 요걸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종류로 하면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이게 편하더라고. 이게 아유, 이게 집에 놔두길 잘했어요, 진짜. 아, 예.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런 일은 <laughs> 처음이라서 진짜 놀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움 됐기를 바라겠습니다.